얘기 들으니까 감독님 마녀원 팬들이었대요. 나 마녀 one two 다 나온다?
<laughs>
<laughs> 갑자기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감독님 아홉 편 기다리고 나이 먹어서까지 생활이 안정된다는 걸.
그죠? <laughs>
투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지구촌에 큰 재앙이 <laughs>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충돌편이 빠지고 그 다음 편이 먼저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민수 씨가 또 미소를.
아, 순간이 비었다 그러면 나네 또 이러고.
<laughs> 네.
예. 너 정말 네가 누군지 모르는구나. 안녕하세요. 마녀 투에도 참여했습니다. 백총괄 역을 맡은 조민수입니다.
사실 전작을 엄청 재밌게 본 완전 팬으로서.
마녀 영화를 워낙 재밌게 본 저도 관객으로서도.
얘기 들으니까 감독님 마녀원 팬들이었대요. 나 마녀 one two 다 나온다?
<laughs>
<laughs> 갑자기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오늘 재밌게 봤다 그러니까.
그죠?
쌍둥이 자매고요. 그리고 닥터백과 백총괄이 어떤 프로젝트 안에 원에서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들이 갖고 있는 사고가 약간씩 다르고 어쨌든 계속 마녀 만들어내려고요. 제가. 감독님하고 진짜 아까도 화면에 나왔지만 많이 고민했죠.
음.
어떻게 만들까? 어떻게 소녀는 감독님 만들어 놓은 소녀는 나는 또 어떤 역할이냐. 그런 걸로 되게 재밌게 내가 만들었어요.
백총괄 입장에서 바라본 소녀는 어떤 인물이에요?
죽어야죠. 어.
제거해야 된다.
예, 죽어야죠. 심플하게. 마녀 복잡하지 않잖아요, 감독님. 네, 네. 살 자와 죽을 자. 어, 죽여야죠.
그렇죠. 이 이야기를 어쩜 저렇게 웃으시면서 <laughs> 없애야죠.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죽자.
네.
어, 원래 계획했던 것보다 이제 뭐 스토리가 바뀌기도 했고, 예, 여러 가지 상황 음, 때문에 아직 십분의 일도 안 꺼낸 것 같긴 한데,
감독님 아홉 편 기다리고.
<laughs>
어우, 제가 이제 나이 먹어서까지 생활이 안정된다는 걸 <laughs> 지금 들었습니다.
네. 아, 우리는 고정적인 게 얼마나 좋습니까?
네네.
예. 상해 랩토 사인방 정체가 뭔가요?
본래 뭔가 이렇게 변동 사항이 없고 뭐 이렇게 진행이 됐다면 사실은 이제 마녀 투에 이제 나왔을 내용들인데 꿈이 원대했거든요. 해외 촬영을 <laughs> 하겠다. 원래 이제 이 실험실들이 이제 세계 각국에 이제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주요 실험실이 일곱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상해 랩이거든요. 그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홉 편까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일곱 편은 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귀를 쫑긋하고 랩이 몇 개지?
그렇죠? 같은 거 느끼셨죠?
그러면 어, 난 만드는 애니까 그 랩에가.
예. 각 현지의 로케 일 편 인터뷰에서 이 편은 자연의 뿌리를 찾는 과정이 될 것이며 부제는 충돌이라고 언급하신 바가 있습니다.
투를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지구촌에 큰 재앙이 <laughs> 있어서 일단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충돌편이 빠지고 그 다음 편이 먼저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민수 씨가 또 미소를 짓습니다.
와서 제가 또 할 수 있구나.
아, 그러면 다음은 충돌편이겠구나라고 제가 느낀 게 맞습니까, 조민수 씨? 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보면서 아, 중간이 비었다 그러면 나네 또 이러고.
네. 네.
마녀 같은 스케일은 극장에서 봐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하는데요. 마녀가 극장에서 기다릴게요. 오세요.
정말 좀 무섭습니다. <laughs> 조민수 선배님.
극장으로 오세요.
네.
극장으로 같이 가자 나랑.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리 마음의 준비 좀 하지.
다시요?
네.
어 세상에. 어, <laughs> 극장으로 같이 가자 나랑.
네, 많이 기다려 주시기 <laughs> 바랍니다.